이어서 저는 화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이 힘드시죠? 이제 마지막 과목입니다. 원래 중요하면 뒤에 나오잖아요. 가장 중요한 화학이 당연히 뒤에 있습니다. 네, 저는 이제 예비고2 화학 겨울방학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저는 가인학원에서 화학 담당하고 있는 서정남입니다. 자, 일단 저 같은 경우는 2014년부터 가인학원에서 이제 중등과학과 통합과학 그리고 화학까지 강의를 하고 있고요. 이제 올해로 이제 가인학원에서만 10년 동안 강의하고 있는 서초 반포 지역의 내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는 지금 고1 친구들은 상문고랑 서울고를 담당하고 있고요. 화학 같은 경우는 이제 세화여고, 상문고, 그리고 뭐 이렇게 반포고랑 그리고 서초, 서문여 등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 이제 가인학원에서 10년 동안 강의를 하면서 이제 화학을 직접 몸으로 부딪혀보고 애들이랑도 좀 경험해보고 제가 바라보는 문제의 느낌과 친구들이 바라보는 문제 느낌 많이 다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오늘 말씀을 드리는 거는 제가 10년 동안의 경험을 쌓아가지고 좀 더 확실하게, 그리고 이건 정말로 이렇게 해야 됩니다 라는 식으로 자신감 있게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저희 그 가인학원의 예비고2 친구들이 들을 수 있는 화학원 시간표는요, 반포고 친구들이 꼭 들어야 하는 화학원 완성 반포고 수업이 있고요. 저랑 저희 이제 대표원장님이 들어가는 수업입니다. 그리고 서울고 친구들이 꼭 들어야 하는 수업은 저희 홍석원 쌤이랑 또 대표원장님이 같이 들어가는 수업이고요. 그리고 반포 서울이 아닌 이제 세화여고 친구들, 상문, 서초, 서문여, 동덕 친구들은 화학1 완성이라는 수업을 들으면 좋은데, 이렇게 저희가 나눠놓은 이유와 그리고 학교별로 좀 대비 전략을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하기 전에 좀 궁금하시죠? 가인 보내면은 잘할 수 있나? 결국은 점수 잘 나와야 되잖아요. 네, 일단은 저희가 이제 2학기 중간고사 이번에 시험 좀 제가 점수를 친구들한테 물어봐가지고 가지고 왔는데요. 일단 제가 현재 담당하고 있는 학교 중에서 상문고랑 세화여고를 좀 자료를 먼저 가져왔고요. 반포고 같은 경우는 저희 가인학원은 반포화학 정말 맛집이잖아요. 저희가 이번에 1학기 때 이제 화학원이 이미 끝난 상태고 40명이 조금 넘고 50명이 좀 안 되는 인원이 있었는데, 반포고 이제 저희 40명 1등부터 40등까지 거의 다 저희 재원생들이거든요. 그래가지고 학원에 있는 친구들로 줄 세우기 하면은 등급컷을 볼 수 있을 정도로 반포고는 저희가 정말로 정말로 잘하고, 이제 제가 하는 상문이랑 세화여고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상문고 현재 수업 듣는 친구들의 등급을 보면은 이렇게 나눠지는데요. 딱 50대 50이죠. 되게 이쁘게 나왔고, 수강생 현재 50%는 2등급이랑 3등급 친구고요. 나머지 50%가 1등급 친구들을 제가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화여고 화학 수강하는 친구들 중에 내신 등급을 보게 된다라면은 3분의 1 정도 해당하는 친구들이 2등급과 3등급, 그리고 3분의 2가 이제 저랑 1등급을 같이 만든 친구들이 있고요. 그리고 서울고는 이제 저희 가인학원의 대표원장님과 홍성원 쌤이 담당하고 있는데요. 서울고 그래프는 이렇게 나옵니다.
파란색이 이제 2등급이랑 3등급인 친구들이고 저희 90%가 1등급이에요. 참고로 서울고는 어머님들 그 1등급이 10등까지 화학원 1등급이거든요. 저희 가인학원에서 지금 9명 데리고 있고요. 한 명 찾고 있습니다. 데리고 오려고. 네. 한 명 안 찾아야 되죠. 이거 보여드리는 게 뭐 저희 과학 맛집인 거 당연히 자랑도 하려고 보여드린 거고요. 한 가지가 더 있는데 전략을 잘 짜야 돼요. 그리고 지금 이게 정말 이 친구들이 2학기잖아요. 2학기 끝물까지 학원에 다니면서 내신을 만든다는 거는 1학기를 정말로 잘 만들었다는 거고 2학기까지 포기하지 않고 간다라는 거고 그 얘기는 겨울방학부터 정말 전략을 잘 짰다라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저희 화학을 일단 끝까지 가져가는 게 너무나 좋고 가인을 선택하면은 이렇게 좋은 결과를 결국 같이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만들었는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왜 3월부터 내신 대비 안 하고 학교별 안 하고 왜 벌써부터 학교를 짰냐라고 이렇게 좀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학교마다 전략이 너무나 다릅니다. 저희 이 동네만 하시더라도 집중이수를 하니 안 하니도 있고 그 학교는 과중반을 운영하니 안 하니도 있고 심지어 어디 학교는 누적 범위가 들어가고요. 또 어디 학교는 하나의 단원을 두 선생님이 나눠 들어가고요. 또는 어느 학교는 두 선생님이 서로 다른 단원을 이렇게 들어가시거든요. 근데 그 학교들의 특징이 다 다를 텐데 똑같은 전략으로 하는 거는 너무나 좋지 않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학교마다 그 학교에 맞는 맞춤 대비 전략이 필요하고요. 두 번째로는 저희 앞에서 이제 지학쌤도 물리쌤도 생명쌤도 말했던 거지만 좀 고등학교 1학년의 그 마인드를 버려야 돼요. 우리 고등학교 1학년 때는 예비고1 때부터 준비해서 3월 달에 내신 대비 들어가면 된다라고 했지만 저희 이미 학교 다 결정된 상황이잖아요. 선택 과목 정했잖아요. 이제부터는 저희 1월부터 내신 대비 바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저희 화학 같은 경우는 겨울방학 때 이미 100%로 경쟁력을 가질 거고요. 그럼 겨울방학 때 어디까지 들어가냐? 개념 이해하고요. 내신 수준의 문제풀이까지 겨울방학 때 이미 충분히 다 만들어 놔야 됩니다. 그럼 3월 달에는요, 저희 이제 1등급을 꼭 잡으려면은 그 변별력 문제 잡아야 되잖아요. 그 변별력 문제를 반복적으로 돌림과 동시에 겨울방학 때 공부했던 부분 중에 학생 개별적으로 분명히 미흡한 부분이 있을 거거든요. 계산이든 암기든 자료 분석이든 그런 부분을 자꾸 채우는 과정을 저희는 3월부터 바로 들어가야만 화학이라는 과목은 경쟁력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은 일단 완성반 수업부터 좀 말씀을 드릴게요. 완성반 수업 같은 경우는 일단 다른 수업들보다 개강일자가 빠른데요. 저희 완성반 수업은 12월 말에 개강하는 10회 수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시간을 정말 충분히 확보하려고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때 개강해야 저희 완성반 친구들 정말 잘 만들 수 있거든요. 이렇게 충분한 시간을 확보한 수업은요, 이제 저희 홍석원 쌤이 담당하는 토요일 날 저녁 5시의 수업과 그리고 제가 담당하는 일요일 저녁 6시의 수업이 있습니다. 그럼 어떠한 목적으로 이렇게 일찍 시작을 하냐, 그리고 이 수업은 누가 들어야 되냐, 수강 대상도 저희는 뚜렷하게 잡아놨는데요. 화학원의 과목의 구성이랑 좀 난이도를 같이 비교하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화학원은 크게 4개의 단원인데 1단원은 그 유명한 양적관계라는 킬러 파트가 들어있고요. 우리 2단원과 3단원은 친구들이 부담 되게 덜 가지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그러면서 많이 돼 있는 단원이고요. 그리고 4단원은 다시 그 유명한 중화반응, 산화환원 반응의 양적관계 킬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저희 세화여고 친구들, 서초고 친구들, 서문여, 동덕여 친구들이 이제 이렇게 4개의 단원을 1단원을 1학기 중간고사에 집중하고, 그래서 1학기 중간고사에 엄청 많이 힘을 빼고 1학기 기말고사는 2단원이니까 그래도 조금 부담은 줄이더라고요. 그리고 2학기에도 같은 패턴으로 하나의 단원씩 들어가는데, 이렇게 한 학기에 하나의 단원씩, 하나의 시험마다 하나의 단원을 공부하는 세화여, 서초, 서문여, 동덕여 친구들은 저희 완성반 수업을 듣기에 너무나 좋습니다. 그리고 한 학교가 더 있는데요. 상문고입니다. 개인적으로 상문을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상문 같은 경우는 위에 4개 학교랑은 진도가 조금은 다른데요. 여기는 2명의 선생님이 2개의 단원을 들어가시고요. 이제 두 선생님이 A, B 나누셔가지고 한 선생님은 1단원을 들어가시고 한 선생님은 2단원 들어가시기 때문에 중간고사가 1단원, 2단원 절반씩 들어갑니다. 그리고 기말고사는 당연히 나머지 부분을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2학기도 같은 패턴으로 진행이 됩니다. 역시 이 모든 학교들의 공통점은 1학기 때 1단원, 2단원만 공부하고 여름방학을 가지고 있다는 장점이 있는 학교입니다. 그래서 여름방학 때 2학기 범위를 공부할 수 있는 친구들은 저희 완성반 수업을 듣기에 너무나 좋고요. 그럼 이 친구들을 이렇게 집중적으로 모아놓고 어떻게 수업할 거냐, 전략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12월 말에 개강해가지고 10번의 수업이 있는데요. 저희 10번의 수업 중에 7번이 1학기 범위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1단원 아까 보신 양적관계 킬러랑 2단원의 암기랑 자료 분석하는 부분인데요. 그 부분을 총 7회로 구성을 해놨습니다. 그럼 이 10번의 수업 중에 7번을 1학기 범위에 집중하면은 개념 정리도 정말 꼼꼼하게 들어가고요. 난이도를 단계별로 상승을 시켜가지고 결국 실제 학교 내신 수준의 문제까지 들어갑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저희 경쟁력 갖자 그랬죠. 내신에서의 경쟁력은 모의고사랑 수능 문제를 변형해가지고 그거를 가지고 1등급과 2등급을 구분하거든요. 그런 문제들까지 1월부터 계속해서 3월, 4월까지 반복을 시킬 겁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제 그럼 2학기 범위는 3, 4단원 중요하잖아 할 텐데 그거는 제가 다음 슬라이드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저 이렇게 준비한 이 완성반 수업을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1학기 범위에 포커스를 맞춘 수업이고요. 커리큘럼과 함께 보여드린다면은 총 10번의 수업 중에 저희 지금 7번의 수업이 1단원과 2단원에 맞춰져 있거든요. 이 7번의 수업 동안에는 겨울방학 동안에 실제 내신 수준만큼 뭐 70% 준비하고 3월에 하자 아니고요. 100% 다 준비시킵니다. 그럼 남은 3번의 수업 동안에는 3단원 분자의 구조와 성질이나 화학결합은 통합과학 때도 배웠던 부분이고요. 4단원 화학반응의 킬러가 나와 있는데 여기는 저희가 핵심 개념이랑 대표 유형을 정리할 겁니다. 그럼 1단원에 비해서 이거 2학기 범위 이렇게 하게 되면은 뭐 1학기 점수만 잘 받고 2학기는 못 받고 그건 아니겠죠. 아까 저희 가인학원 성적 보셨잖아요. 네, 저희 이 부분은요, 여름방학 있습니다. 이미 1학기 때 점수 잘 받아놔야 되고요. 1학기 때 화학 점수 잘 받아가지고 친구들 탄력 받으면은 여름방학 때 날아다니거든요. 그래서 1학기 점수를 정말로 정말로 잘 받아야 되는 게 여름방학 기회를 가진 학교 친구들이 정말 잘 활용해야 되는 기회입니다. 그래가지고 저희는 이 완성반 수업에서는 7번의 수업으로 1, 2단원 1학기 범위를, 그리고 나머지 3번의 수업은 2학기 파트를 핵심 정리와 대표 유형 풀이를 들어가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반포고 수업도 따로 열렸죠. 반포고 수업도 말씀을 드려볼 건데요. 반포고는 뭐 앞에서도 여러 쌤들이 말하셨지만 집중이수가 너무나 유명하죠. 진도가 너무나 빠릅니다. 앞에 보시는 화학 진도와 같이 이제 사용하게 되는 거고요. 반포고는 1학기 진도가 1단원과 2단원을 한 번에 봅니다. 그리고 1학기 기말고사에서는 3단원과 4단원 한 번에 보기 때문에 남들이 1년 동안 배우는 과정을 2학년 1학기 만에 다 끝내게 되고요. 그럼 집중이수의 저희 특징 아시죠? 시험 범위도 2배, 학교 속도도 2배. 근데 화학에서는요, 한 가지가 더 이제 추가됩니다. 저희 중간고사를 1, 2단원 보고선 기말고사 3, 4단원 보면 뭐가 보이시죠? 매 시험마다 양적 관계가 포함이 됩니다. 애들 정말로 너무 힘들어하거든요. 반포고는 아까 저희 뭐 1단원 시험 볼 좀 힘들고 2단원 조금 그래도 쉬어가는 타임의 느낌이 있지만 반포고는 그냥 한 학기 내내 화학 공부하면서 계속 양적 관계를 파야 되는 정말로 힘든 학교입니다. 그럼 반포고 어떻게 준비하냐? 저희 선별된 문제풀이가 필요하고요. 디테일 챙겨야 되는데 반포고 화학도 등급컷 궁금하시죠? 저 이번에 이제 올해 1학기 반포 끝난 친구들 성적 준비하는데 1컷이 97.4점입니다. 저희 앞에 막 지구과학 막 평균 막 50점도 안 되고 그러는데 화학은 친구들이 중학교 때부터 공부를 진짜 열심히 선행해오고 하기 때문에 97.4점이 저희 이제 이렇게 1등급 컷이고요. 97점인 친구는 9등이어가지고 2등급을 받게 되고요. 근데 또 이제 저희 92점이 18등이에요. 그럼 100점부터 92.1점까지 그 8점의 오차 사이에 18명들의 친구들이 빽빽하게 있는 거거든요. 저희 0.1점 가지고 등급 막 나눠지고 웃고 울고 하는 학교가 반포고입니다. 그럼 반포고 저희 어렵겠네요. 준비 많이 해야겠지. 어떻게 준비합니까? 뭐 마더텅 사고 자이스토리 사고 수능 모의고사 많이 풀까요? 그거 많이 풀어봤자 반포고 내신은 또 어렵다고 해요. 왜냐면은 반포고의 방향, 결과, 결이 다르거든요. 그러면은 그 수능 자이스토리 말고 마더텅 말고 오투 완자 같은 거 다 풀어야지. 할 게 많잖아요. 집중이수기도 하고 1학기 때 물리, 화학, 생명 다 나가죠. 반포고는요, 일단 시험이 반포고만의 특정한 방향성을 분명히 가지고 있고 부교재랑 프린트 등의 그 연계율이 너무 높은 학교거든요. 그래가지고 저희 반포고 친구들만 따로 모은 이유는 <clears throat> 앞에 들어가는 제가 2시간 반 동안 반포고에 맞는 꼼꼼한 개념 설명을 먼저 합니다. 그리고 저와 저희 가인학원 대표 원장님께서 이제 대표 유형 문제, 그리고 가인학원에서 반포고의 그 누적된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부교재 문제들까지 겨울방학부터 계속 계속 풀리게 됩니다.
집중이수 대비 전략 의외로 쉬워요. 1월부터 내신 대비라는 생각을 마음부터 바꿔가지고 가지고 있으면은 집중이수 오히려 더 쉽게 준비할 수 있습니다. 3월부터가 아닙니다. 저희 집중이수 내신에 더 유리하게 대비 가능한데요. 반포고 같은 경우는 커리큘럼이 앞에 보여드렸던 완성반과 좀 다릅니다. 한 학기에 끝내기 때문에 여기 친구들은 4시간 반 수업으로 7회 수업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1단원을 2번, 그리고 2, 3단원 저희 확실하게 잡아야 되거든요. 2, 3단원을 3번을 잡았고요. 그 다음에 4단원, 다른 아까 완성반에서는 4단원 2학기 때문에 되잖아요. 반포고는 기말고사기 때문에 이번에 미리 잡아야 되거든요. 이렇게 준비를 해야지만 반포고에서는 이제 잘 준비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거고요. 저랑 저희 원장님이랑 정말 머리를 엄청 싸매고 잘 짠 커리큘럼이거든요. 이 커리큘럼은 반포고 친구들을 위한 커리큘럼입니다. 그래가지고 집중이수 걱정을 안 하려면은 1월부터 가인에서 반포고반에서 반포고에 맞는 수업을 듣기를 정말 잘했다라고 생각이 드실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했고요. 저희 반포고 친구들은 꼭 수강하셔야 됩니다. 어제 마침 그 반포고 학부모님이 한 분이 상담 전화를 주셨는데 정말로 반포고 물화생을 들어야 될 것 같은데 시간이 안 맞는다. 완성반 수업을 들으면 어떻겠냐라고 하는데 일단 완성반에서도 1단원부터 4단원까지 저희가 다 공부를 하기는 합니다. 앞에 보셨잖아요. 근데 결국 반포고는 2학기 파트라는 게 없기 때문에 반포고는 전 범위를 골고루 다 준비하는 수업이고요. 완성반은 확실하게 포커스가 1학기 파트에 맞춰졌기 때문에 가능하면 반포 친구들은 저희 반포고 수업을 들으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저희 열심히 준비한 수업인데요. 반포고 수업도 있고 저희 완성반 친구들 수업도 있고요. 서울고가 남았죠. 오늘 오신 학부모님들 중에 반포고 학부모님 많이 오시고 서울고 되게 많이 오셨더라고요. 서울고는 제가 안 하고 이제 서울고 수업에 들어가시는 홍석원 쌤이 이어서 설명을 해주시겠습니다.